오늘의 선물 장덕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 장난감은 지오메카의 어, 지오메카의 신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비스트 가디언. 음, 노노노노노노. 지오메카의 새로운 신제품 캡틴다이노. 오늘은 그 중에서 일 탄입니다. 새로운 신제품. Nice, yes. 이제는 비스트 가디언이 아닙니다. 캡틴다이노. 비스트 시리즈에서 공룡 시리즈로 급 턴을 했네요. 공룡으로 출시가 됩니다. 이미 공룡이, 랍토르는 공룡이 아니었나요? 아무튼 첫 번째 시리즈 먼저 스테고 탱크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
빠. 자, 여러분들 딱 봐도 이름만 봐도 어떤 공룡인지 딱 감이 오시죠? 아시겠나요? 트리케라톱스, 티라노사우루스, 알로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저 몰랐는데 여러분들 이거 아셨나요? 꿀팁입니다. 어, 여기에도 글씨가 써있네요. 패키지를 포함한 패키지 내 구성품 및 설명서는 버리지 말고 보관하여 주십시오. 패키지와 설명서는 중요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본체, 뚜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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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설명서. 와, 진짜 멋있네요. 오, 대박. 자, 그러면은 관절 한번 먼저 살펴볼까요? 관절, 오, 어깨 돌아가고요. 어깨 축지가 옆으로 올라가지는 않고 팔이 요렇게 돌아가네요. 그래서 팔을 요렇게 멋있는 포즈를 취할 수 있게, 오! 요렇게도 돌아가고요. 허벅지는 움직이지 않고요. 무릎은 움직이네요. 발목은, 오, 발목도 움직이고요. 허리는 움직이지 않고 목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어, 그냥 보통 정도의 그 가동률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요 정도면 그래도 만족이네요. 굉장히 멋있기 때문에. 자, 방패 여기 날개를 뒤로 눕혀주고요. 그 다음에 방패를 옆에다가 끼워줍니다. 오, 자, 무기 이렇게 생겼는데요. 무기 여기다가 꽂아줍니다. 오, 와. 어, 지금까지 그 지오메카 시리즈 중에서 로봇 진짜 가장 멋있는 것 같습니다. 어, 로봇 진짜 완전 제 스타일이네요. 딱 장덕대 스타일. 스테고탱크, 어우, 로봇 굉장히 멋있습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죠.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바로 스테고사우루스로 변신 한번 공룡 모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을 먼저.
와, 스테고사우루스로 변신이 되는데요. 어, 스테고사우루스 변신하는 장난감들 중에서 퀄리티가 와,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진짜 멋있네. 와, 우리 친구들도 공룡 좋아하시는 친구들이라면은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멋있네요. 와, 이 뿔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 부분도 와, 표현이 정말 멋있게 잘 돼 있네요. 거기다가 입도 요렇게 벌어지고요. 대박이죠? 다리도 이렇게. 자, 변신 모드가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지오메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솔리드 모드로 변신이 또 되는데요. 솔리드 모드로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진짜 멋있다. 그죠? 자, 솔리드 모드로 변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팔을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고 일자로 만들어준 다음에요. 일단 들어줍니다. 들어준 상태에서 팔을 여기까지 밀어 넣어주고 솔리드 모드 완성입니다. 와, 굉장히 멋있네요. 자, 다음 또 캡틴 다이노는 어떤 시리즈가 나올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지오메카의 장난감들이 출시가 되었네요. 와, 다 변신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헛! 오, 대박입니다. 오, 멋있어. 지오메카의 로봇 시리즈가 이렇게나 많이 출시가 되었었네요. 어, 랍토르는 제가 잊어먹었죠. 지오메카가 비스트에서 캡틴다이노 시리즈로 이제 변경이 되었는데요. 어, 이제 다이노 공룡 시리즈가 여러 가지가 출시가 될 것으로 또 예상이 됩니다. 티라노투스는 출시가 된 것 같더라고요. 티라노투스 다음 영상으로 바로 구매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